아, 우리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에 아, 꼬마가 왔네요. 꼬마 동자.
아가씨, 아가씨.
아, 아, 아가씨 그래요.
예.
아이고, 얘는 아주 여자만 보면 다 아가씨네.
여, 아니 그게 아니고
소녀, 소녀, 소녀.
소녀.
그게
아,
소녀, 소녀.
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하얗면은 천사야, 천사.
아. 그래, 천사가 내려왔어 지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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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으로 색동을 입고 내려왔네.
예.
애기 동자 같아.
예, 예, 예.
음, 음, 그래 말이야. 아유, 맞네. 애기. 저기 그, 저 우리 저 어, 편미래 씨.
네.
저 여기 그 빨간 불 들어오는 데서 그 인사 좀 하면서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여기 지붕 안 무너집니다. 네, 네, 인사하세요.
앞으로 미래가 있는 가수 편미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네, 아, 예. 아이고, 그래, 미래, 미래. 아, 그래서 편미래인가 미래가 있다 이것이구만. 야, 이름도 잘 지셨네. 예, 그래요.
저도 여기 편이 되겠습니다. 예, 예.
아, 예, 아, 예, 그래요.
반갑습니다.
아유, 여기다 이렇게 한번 하세요. 여기다가. 예, 편미래입니다. 아이고, 좋네, 좋아. 예. 자, 그래서, 어, 오늘 또 미래 씨가 배운, 어, 열두 줄이시네.
네.
그죠? 어이구, 이 저 열두 줄이면 어려운 노래인지 아시죠?
네.
어, 누가 부른 노래지?
김홍림 씨 원곡자입니다.
아, 예, 김용림 씨 원곡자. 뭐 그런 것도 다니까 진짜 뭐 어쨌든 간에 미래가 있는 가수네. 그래요. 자, 그럼 예창곡 열두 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에이, 박수! 좋다. 에이, 자, 가놓고, 에이, 좋다. 좋고.
가슴을 뜨는 가야금 소리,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, 안주로 둥기며 햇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며 술맛이 절로 난다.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하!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하! 사랑 사랑 내 사랑아, 방바둥둥 내 사랑아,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.
좋다.
가슴을 가야금 소리 구곡간장에 타는 소리 안주를 둥기며 햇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며 술 맛이 절로 난다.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하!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하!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아우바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시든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.
아이야 등 아이야 등 아이야 등등 내 사랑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어, 그건 아 그건 의사죠. 여기 우리 편미래 씨는 가이야 등등 아이야. 야, 어디서 그런지 천사는 이렇게 하는구나.
예, 예, 삼룡이요.
어,
저 편미래 씨 누가 데리고 살아라.
너 누가?
응? 누가 누가 데리고 살아라고.
네, 아, 네가 또 왜 그런 얘기를 갑자기?
아니 노래 잘하고 옷 저 괜찮잖아요, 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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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네.
신발도 죽이네.
그래. 다음에 보자 일단.
아, 요정 같아요.
<laughs> 다 근데 아이고 근데 목소리가 어떻게 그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런지 옥동자니까 옥동자 목소리는 아이야 땡땡 아 이게 나오네. 그래요. 자, 우리와 같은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네.
아, 좋았어.
예.